네, 제가 TensorFlow tutorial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에게 구글 Colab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구글 Colab을 사용해서 직접 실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초보자용 빠른 시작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TensorFlow 2.0 시작하기 초보자용 가이드인데요. 굉장히 짧은 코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글 Colab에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구글 Colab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구글 아이디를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구글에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CO라고 써있는 이 노란색 아이콘이 보이시나요? 이것이 바로 구글 Colab입니다. 확장자는 IPYNB, 파이썬 노트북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붙어 있고요. 여러분이 보통 파이썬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py, 파이썬이라는 의미로 py라는 확장자가 붙는데, 여러분이 Jupyter Notebook이나 Colab을 사용하면 이렇게 확장자가 붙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한번 같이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파이썬 runtime에 연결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연결을 클릭하셔도 연결이 되고, 여러분이 아래에 있는 코드를 실행하시면 먼저 연결을 하고 초기화를 한 다음에 이 명령이 수행이 됩니다. 전 연결을 눌러보겠습니다. 할당 중이라고 나옵니다. 연결 중, 초기화 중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램과 디스크의 용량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TensorFlow GPU를 install을 하겠습니다. 무시하고 계속하기 클릭합니다. 여러분은 코드를 만들 때 이렇게 pip install하고 TensorFlow를 import하지 않아도 여기는 기본적으로 최신의 TensorFlow가 깔려 있습니다. 이 Colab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노트북에 설치해서 사용해야 하는 파이썬이나 TensorFlow 등을 노트북에 설치하지 않고 구글의 서버에 연결해서 원격으로 작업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네, successfully installed 라고 되어 있네요. 이제 dataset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여기에선 단지 실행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층을 쌓아 모델을 만듭니다. 모델을 훈련하고 평가합니다. 지금은 이런 문법에 그냥 익숙해지도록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나중에 예제를 하나씩 구현해 볼 예정입니다. 네, 훈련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 loss는 0.0764 그리고 정확도는 0.9761 정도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아까 방문했던 TensorFlow tutorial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 구글 Colab의 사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구글 Colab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코드를 작성하고 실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이 runtime에 runtime 유형 변경에 가면 여러분이 GPU를 구입하지 않아도 GPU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TPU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GPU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2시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실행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모델이기 때문에 굳이 GPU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메뉴들은 다른 프로그램의 메뉴들과 비슷합니다. 파일을 열어서 여러분은 새 노트를 작성할 수 있고 이전에 작성해두었던 노트를 열어서 수정하거나 실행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 하드디스크에서 노트를 업로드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노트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ipynb라는 확장자로 되어 있는 이 문서를 말합니다. 여러분 구글 드라이브에 사본을 저장할 수도 있고 GitHub에 사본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업데이트 기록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작성한 이 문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둔 것을 나중에 업로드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 컴퓨터에 파이썬이 설치되어 있다면 .py 형식으로 다운로드 받아서 실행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파일 탭이고요.
다음 모든 표시 숨기기, 출력 지우기, 노트 설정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셀을 선택하거나 잘라내거나 복사하는 부분은 이 셀 단위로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메뉴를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목차를 볼 수도 있고 노트북 정보를 볼 수도 있고 실행된 코드 목록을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목차를 접으면 여기 옆에 있는 목차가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목차가 나타납니다. 이것은 어떻게도 볼 수 있냐면 여러분이 단지 여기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목차가 보입니다. 이 목차는 여러분이 여기에서 설정해 놓은 목차입니다. 이것은 더블 클릭을 해볼게요. 앞에 샵을 붙여서 이 텍스트를 작성하면 이렇게 목차가 생성이 됩니다. 샵은 1개, 2개, 3개, 4개 이렇게 늘려가면서 붙일 수 있고 늘려서 붙이면 이렇게 한 단계 들여쓰기, 들여쓰기 형태로 이 목차가 생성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 파일도 자주 보시게 될 텐데요. 여기에서 구글 드라이브를 마운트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을 가져오거나 데이터 파일을 참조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션 저장소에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샘플 데이터를 열어보시면 이미 몇 개의 샘플이 들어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Colab 노트북에서 바로 어떤 이미지 파일이나 다른 파일을 참조하고 싶다면 여기서 업로드를 해서 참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새 파일, 새 폴더 만드는 기능도 있고요. 업로드를 클릭하면 탐색기가 뜨고 거기에서 여러분이 업로드 하려는 데이터 같은 것들을 선택해서 업로드를 하시면 바로 이 레벨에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은 Colab에서 사용하실 때에는 다른 별도의 경로 없이 파일 이름만 넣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닫고 싶으면 이제 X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여기에 코드를 하나 추가하고 싶으면 코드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 위나 아래로 옮길 수도 있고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텍스트를 입력하고 싶다고 하면 텍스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이동하거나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코드를 실행하실 때는 이 앞에 있는 플레이 버튼 같은 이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이 셀 상태에서 Shift Enter 키를 치면 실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것은 여러분이 runtime을 초기화하거나 runtime 유형을 변경하면 구글 드라이브 mount 되었던 것이 끊어지거나 아니면 여기에 파일 업로드했던 것이 사라지고 모두 초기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운로드 했던 것들도 모두 다시 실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runtime 유형 변경을 할 때에는 신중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도구에서 단축키를 살펴보고 이 단축키를 몇 가지 이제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실행하는 것, 실행을 중단하는 것, 아니면 주석을 다는 것, 이런 것들 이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주석을 쉽게 다시려면 이렇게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과 슬래시를 동시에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과 슬래시를 다시 한번 누르면 블럭의 주석이 해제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실행을 했을 때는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나타나게 되는데 보이시나요? 이 숫자가 사라지면, 없으면 그 부분은 실행이 안 됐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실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위에부터 차례대로 실행을 해 나가셔서 뭔가 앞에 필요한 것들이 선행이 되어야 이 뒤에서도 오류가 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프로그래밍을 해보셨던 분들이라 쉽게 이해를 하실 겁니다. runtime이 초기화되면 다시 위로 올라가서 위에서부터 필요한 것들을 다시 실행을 해주세요. 원하는 셀을 쉽게 실행하기 위해서는 실행하려는 셀을 선택하고 runtime에서 이 초점이 맞춰진 셀 실행, 선택 항목 실행, 아니면 이 선택한 이전의 셀들을 모두 실행하거나 아니면 선택한 이후의 셀들을 모두 실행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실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자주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축키를 외워놓으시면 좋습니다. Colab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